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부동산 티비의 이상민 소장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여러분들에게 매물을 내놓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매물을 내놓는 방법. 부동산 시장이 하락기예요. 하락기 시장이다 보니까 매물은 많이 나오는데 예, 매수자가 거의 없는 뭐 거래 절벽이라고 얘기도 합니다만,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흐름을 타게 돼 있어요. 하락기가 있으면 상승기가 있죠. 부동산이 계속 하락, 하락할 수만은 없어요. 그렇게 되면 나라 전체가 문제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국가에서도 그런 것을 놔두진 않죠. 그 매수를 할 수 있는 부동산 규제를 푼다든가 함으로써 다시 매수를 살리는 이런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항상 이게 흐름을 타고 가죠. 여러분들이 하락기 시장에서 내가 매물을 내놓으려고 할 경우에는 뭐 상승기는 솔직히 특별한 적이 없겠지만 내놓으면 다 나가니까, 하락기에서는 잘 안 나가니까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차별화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매물을 내놓으시는 분들이 각양각색 뭐 있습니다. 직접 찾아오셔서 매물을 내놓고 옆에 부동산 가서 똑같은 얘기를 하시고 발품을 파시면서 많은 분은 스무 군데 내놓는 분도 계세요. 그럼 참 그분들 대단하신다는 생각이 들고 얼마나 급하면 그럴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지금은 이제 정보화 시대 아닙니까? 정보화 시대면 SNS를 이용을 하시면 돼요. 굳이 공인중개사만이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매물을 내놓는 분들도 SNS를 충분히 이용하세요. 백 퍼센트 이용을 하시라고. 여러분들 문자 다 보내잖아요. 문자는 다 누구한테나 다 보낼 수 있지 않습니까? 특정, 불특정 다수한테 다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물을 내놓는다고 할 경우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공인중개사 사무실 있잖아요. 사무실 가서 뭐 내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똑같은 얘기를 여러 군데 다니면서 하기도 솔직히 힘들고 일부러 시간을 내야 되고 하니까 그러지 마시고 문자로 보내세요. 단체 문자. 여러분들 수집하기 좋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 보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부동산들이 쭉 나와 있어요. 주변에 있는 부동산들이. 뭐 여러분들이 뭐 집을 내놓는데 생뚱맞는 이상한 데다가 내놓지는 않지 않습니까? 저도 뭐 평택에서 뭐 근무를 좀 하고 있지만 평택에서 내 주변에 있는 단지가 어디다 하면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면 매물을 내놓는 부동산들이 쫙 나와 있어요. 그것만 수집을 해도 여러분들은 뭐 충분히 여러분들 뭐 매물 내놓는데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럼 그분들 핸드폰 번호가 다 있습니다. 들어가 보면 사무소에 핸드폰 번호, 전화번호가 다 나와 있어요. 위치라든가 이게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소장들 얼굴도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인상 괜찮으신 분, 뭐 이런 분들이 있으면 뭐 그분들 뭐 select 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다 수집을 하셔가지고 단체 문자를 보냅니다. 문자를 보내면 여러분들 하고 싶은 말을 거기다 다 쓰는 거예요. 몇 동 몇 호, 면적 얼마, 희망 가격 얼마, 그 다음에 우리 집은 뭐가 좋아요, 전망이 좋아요, 뭐가 좋아요, 사진까지 첨부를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사진을 첨부해서 쭉 만들어서 단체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보내면 내가 굳이 발품을 팔면서 여러분들 다니실 필요가 있어요? 시간도 없는데. 문자를 발송하면 한 이십 군데 발송했다. 이십 군데 발송하면 그 문자를 받은 공인중개사 사무실들은 매물을 받습니다. 접수를 합니다. 왜 접수를 받느냐? 공인중개사들은 공동중개하고 단독중개가 있어요. 단독중개를 하게 되면은 속된 말로 양타라고 합니다. 양쪽에서 중개 수수료를 받을 수 있어요. 공동중개를 하게 되면 한쪽에 밖에는 수수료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게 되면 그 문자를 받은 공인중개사는 자기가 혼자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누구랑 같이 할 필요 없는 거죠. 내가 문자를 받았으니까, 접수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해결하게 되면 이건 양타예요. 단독 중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관심을 갖게 되죠. 내가 내 매물로 포함이 되는 거니까. 공인중개사들도요, 손님이 오게 되면 제일 먼저 자기가 갖고 있는 매물을 먼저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그 매물이 뭐 매수 의뢰인이 별로 마음에 들-, 들어 하지 않으면 다른 분이 갖고 있는 매물을 중개하는 거죠. 그게 바로 공동중개죠. 그러다 보니까 제일 순위가 아닌 차순위로 밀린다는 거죠. 공동매물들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 보내게 되면 여러분들은 가만히 앉아서 매물 접수한 거예요. 집에서 편하게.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를 문자에 다 쓰셔가지고 잊어버린 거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매물을 의뢰하시면 여러분들이 뭐 시간도 절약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매물을 보내실 때 가격이 또 변동이 될 수가 있어요. 가격이 변동이 될 수 있는데 내가 돌아다니면서 하다 보면, 보면 어떨 때는 내가 얘기를 했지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나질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럼 내가 기억이 나는 데만 하다 보면 내 매물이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가면 사억에서 사억 오천 이렇게 돼 있어요. 사억이면 사억이고 사억 오천이면 사억 오천이어야 되는데 사억에서 사억 오천이라 적혀있는 애들이 대부분이 보면 그런 것들이에요. 내가 분명히 내놨는데 가격을 올리든지 내리든지 했어. 했는데 기억이 안, 기억나는 데만 올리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는 데들은 내가 의뢰를 받을, 가격을 조정했다는 의뢰를 못 받았기 때문에 올릴 수가 없잖아요. 가격을 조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억에서 사억 오천 이렇게 돼 있다고요. 매수하시는 분들은 사억 오천이라 볼까요? 사억 오천에 내놓은 공인중개사 사무실은 전화를 할까요? 안 하잖아요. 근데 사억이라고 내놓은 데다가 전화를 하지 사억 오천만 원에다가 팔겠다고 내놓은 중개사한테 누가 전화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중개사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고 하니까 어떤 갈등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는 그냥 문자로 하면 단체 문자 보낸 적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다시 조정을 해서 아 사억 뭐 삼천으로 뭐 조정합니다. 사억으로 조정합니다. 라고 해서 다시 단체 문자 다시 보내면 그 접수를 그때 받았던 분들은 다 동일하게 그 금액으로 다시 매물을 이제 가격을 바꿉니다. 그렇게 되면은 사억에서 사억 오천 뭐 매물 가격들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물을 접수하실 때는 그러한 방식을 쓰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매물 내놓으실 때 뭐 SNS를 충분히 활용하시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